안녕하세요. 저는 생리회로 합격한 삼십 기 김승아 노무사입니다. 저는 작년 일 차 합격 후에 어, 동차반을 두 과목만 듣고서 그 다음에 구월부터 이 차 과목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번 삼십 기 시험에서는 다른 과목을 그렇게 점수를 많이 높게 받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행정쟁송법에서 육십사 점 팔오 점을 받아가지고 평균 육십 점 구육으로 어떻게 보면 턱걸이 합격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 후반이고 과는 사학과를 나와가지고 법과목과 경영 과목은 시험 준비하면서 처음 공부하게 된 거고요. 어, 그래서 저랑 같은 환경이신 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제 공부 방법이 무조건 옳다고도 할 수 없고, 저랑 다른 방법으로 공부하셔도 더 좋은 점수를 받으시고 합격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방식으로 공부를 했더니 이러한 점수가 나왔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행정쟁송법 이번에 시험을 보고서 깨달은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올해 저는 시험이 좀 그 논란이 많았었는데 일 다시 이 문을 관련 청구 봉-, 소송 병합 소-, 그걸로 관련 청구 소송 병합으로 풀다가 갑자기 윤성보 선생님 클래스에서 그 풀었던 사례와 동일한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다시 X표 세 장을 총 써, 썼는데 그거를 다 X표를 치고 다시 민소 준용 그리고 병렬관계 그리고 제소기간에 관한 판례를 썼고 육십사 점 팔오 점을 받게 됐는데요. 또 이것뿐만 아니라 일 다시 삼 문을 국가배상 청구 소송이랑 취소소송의 기판력의 관계인 줄 알고 그렇게 썼었는데 그러니까 고민을 하다가 그거를 결국에 일 문에선 다 못 쓰고 삼 문을 다 쓰고 나서 마지막에, 어, 국가배상 청구 소송 그게 아닌 줄 알고, 어, 무효 확인 소송의 기판력으로 적었거든요. 그래, 근데 이렇게 마지막에 적어도 그래서 답안지 인상이 엄청 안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 실제 시험에서 제가 시험을 치면서 느낀 게 제일 중요한 거는 쟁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답안을 정확하게 쓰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윤, 윤성보 선생님 행정, 행정쟁송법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첫 번째는 일기부터 하드 트레이닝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 일기부터 더 듣게 되었는데 행정쟁송법을 공부하면서 이러한 부분이 자, 가장 힘들고 어려우면서도 또 반대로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한 그런 공부 방법이었어요. 이거는 선생님만의 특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기부터 한 특에이급 쟁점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사례를 삼십 문제 정도 주시거든요. 이러한 문제를 선생님이 일기에는 이러한 문제들만 정복을 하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이 딱 연기 끝나고 일기에 들어가기 전에 공부를 하는 그런 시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때도 그냥 연기만 듣고서는 일기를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시는 게 되게 저는 좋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당연히 이러한 쟁점을 똑바로 찾고 그러한 목차들을 정확하게 쓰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졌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당연한 그런 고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생님이 가이드라인을 제시, 제시를 해주셔서 일기 동안 엄청 열심히 하게 한, 했는데 이러한 그 연습을 통해서 사례에 대한 쟁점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추후에 공부 방법에서 다시 계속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해, 이해 위주의 학습이라는 거예요. 이해 위주의 학습이라는 거는 일단 저는 연기에 그 유명하신 타강사 그 분의 수업을 듣다가 일기 초반까지 들었었거든요. 근데 일기 초반에 모의고사를 보고 어, 그게 사례를 이해하고 뭐 쟁점을 쓰는 게 아니라 어, 그냥 하나의 쟁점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워가지고 그거를 모의고사로 다 써내려가는 그런 방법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과연 이렇게 공부를 해서 시험장에서 잘 쓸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좀 불안을, 불안을 느꼈었는데요. 어, 근데 제가 이게 완벽하게 이해가 되어야지 공부가 좀 잘 되는 그런 성격이기도 하고 그런 성향 때문에 그랬는지도 모르지만 그 불안을 해가지고 어, 강사를 변경, 일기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강사 변경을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강사를 변경을 했는데 어, 일단 행정쟁송법이 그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암기를 하고 그대로 쓰는 것도 되게 어렵, 어려운 건 맞고, 어려운 건 맞지만, 어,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행정쟁송법은 일단 체계, 그러한 법 체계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또 그 문제가 물어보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그런 쟁점을 자기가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써야 하는 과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렇기 위해서는 일단 개념에 대한, 그리고 절차법이기 때문에 절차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윤성모 선생님이 이해 위주의 강의라고 해서 바꾸게 되었고, 어, 선생, 일단 일기를 들으면서 선생님은 일단 수강생의 입장에서 되게 많은 것을 생각해 보시고 수강생이 어떤 것을 어려워하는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선생님이 그래서 여러, 여러 예시를 들어주시고 이게 저희가 이해가 되었는지도 되게 확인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는 어떤 거는 너무 많이 반복해서 한 강의에서 들어가지고 그냥 강의만 들어도 이해가 되고 외워지는 게 많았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 기에 사례 연습집을 출간을 하게 되시는데요. 저는 그걸로 단권화를 했고요. 이게 처음에는 일기에 했던 것보다 훨씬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고 외우기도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로스쿨을 나오셨기 때문에 법정 용어에 대해서도 설명을 엄청 잘해주세요. 그런 저희가 그 법 문외한이 듣기에도 엄청 설명을 잘 해주시고, 그래서 믿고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 이해 위주의 강의였기 때문에 생유에도 불구하고 잘 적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 행정쟁송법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사례를 보고 쟁점을 파악하는 연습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핵심 문구를 가져가기라는 제목으로 설명해드릴 수 있는데요. 어, 그 사례마다 발문을 보면 이게 무슨 쟁점을 물어보는지에 대한 힌트가 숨겨져 있어요. 이러한 서, 제가 생각하기에 서술형 시험에서는 이러한 힌트를 잘 찾아가지고 그런 쟁점, 그, 그 쟁점에 대한 힌트를 잘 찾아서 그에 맞는 내용을 써내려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행정쟁송법은 그 쟁점을 논점 일탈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치명적인 과목이기 때문에 이, 이러한 그 발문을 보고 쟁점을 찾아보는 연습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수능을 준비할 때도 기출문제를 보면서 이게 어떻게 이러, 아, 기출문제를 보면서도 이렇게 문제에서 힌트를 얻는 방법을 배웠었는데 같은 논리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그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기속력에 있어서는 그 기속력 자체가 판결의 주문 및 이유에 대해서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발문에서 그 사례의 문제에서는 어, 그 판결의 확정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무엇 무엇을 이유로라는 문구가 꼭 나오게 된다는 것을 이 연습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그러한 이렇게 사례 풀이 과정을 거쳐서 이러한 핵심 문구들을 꼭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같은 법과목인 노동법에서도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도 노동법에서도 이렇게 했고요. 사례풀이를 노동법에서도 병행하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 두 번째는 모의고사는 공부의 도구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일단 윤성모 선생님 클래스에서는, 클래스에는 되게 잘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윤성모 선생님 모의고사가 엄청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아는데, 사실 맞고요. 되게 어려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매, 매번 그 모의고사를 보고 어려운 문제를 대해서 그 제가 멘탈이 깨지는 것도 싫고, 그 점수가 나왔을 때 그 엄청 낮은 점수를 받은 적도 있어가지고 이게 두려, 두렵기도 했었거든요. 그, 근데 그래도 행정쟁송법은 특에이 누구나 다 아는 특에이도 많이 나오지만 저희가 어디 그 행정쟁송법과 심판법 거기서 어디서 나올지 그리고 어떻게 어렵게 나올지 저희가 예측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려운 문제를 저희 실제 시험에서 이렇게 접했을 때 어떻게 자기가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한 연습 그리고 실전 감각을 익히는 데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모의고사는 무조건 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 실제 사-, 시험 상황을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모의고사는 그 등수보다는 자기가 모르는 것, 그 자기가 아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알고 이게 그 잘 수험 과-, 수험에서 되게 메타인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모르는 것과 틀리는 것을 알아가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답안지 인상이나 글씨체보다는 쟁점의 정확한 파악과 그 정확한 이해를 통해서 정확하게 써내려가는 것이 행정쟁송법의 제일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세 번째로는 통합 스터디를 했는데 일기 때 사례를 정확하게 그 정복을 하기 위해서 이 기까지, 이 기 초반까지 마음 맞는 스터디원 한 분이랑 그 하나 사례에서 주어진 목차 플로우랑 중요한 판례들을 세 가지씩 외우고 서로 확인해주는 통합 스터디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모의고사 때 통합 스터디를 한 부분은 확실히 제가 자신감이 생기고 잘 쓸 수 있게 되어가지고 제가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도 자기 효능감 높여주는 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삼 기까지 꾸준히 했기 때문에 삼 기에 가서는 제가 확실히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 나눌 수 있는 그런 좋은 도구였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공부 방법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어, 연기에서, 연기가 끝나고 일기가 들어갈 시점에 되게 많이 불안하시고 잘 하고 있는지 많이 고민이 되실 텐데 제가 그 며칠 전에 좀 어떤 문구를 봤는데 사람은 <laughs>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라는 문구를 봤어요. 그래서 지금 방황을 하고 계시다면 자기는, 아, 그 본인이 엄청 노력을 하고 계신 거라고 믿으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성봉 선생님 말씀을 마시, 많이 하시는 게 그 무한긍정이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진짜 자기가 하고 있는 게 맞고 남이 뭐라고 하든 자기가 하는 방법을 하, 그 끝까지 그리고 삼 기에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하게 된다면 자기가 원하는 성적을 얻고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제가 멀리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